안녕하세요, 맵짜단의 타게입니다. 오늘의 리뷰는요, 이제 쿠팡에서 이제 직접, 아, 잠깐만. 오늘의 리뷰는요, 대한곱창에서 곱창전골 이제 쿠팡에서 밀키트로 만 육천 원 정도에 이제 구매할 수 있고요. 이제 인분은 삼 인분으로 돼 있네요. 이제 라면 사리가 들어있고요. 버섯, 깻잎, 알배추랑 파가 같이 들어있어요. 두부, 곱창 비법, 사골 육수, 차돌박이 조금 들어있네요. 곱창 비법에도 약간 육수가 조금 더 들어있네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가성비는 괜찮아요. 근데 맛이 제일 중요하겠죠, 아무래도. 이제 곱창 전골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같이 살고 있는 친구 먼저 덜어서 주려고요. 거의 조리하는 데는 한 십오 분 정도 가량 걸리는 것 같아요. 어, 국물 맛이 일품이에요. 어디 여행 가서 먹으면 진짜 딱일 것 같아요. 네, 곱창. 곱창의 안에 곱은 많이 없, 없긴 하네요. 수입산 곱창이다 보니까 살짝 곱창이 좀 질긴 감이 있는데 안에 곱은 하나도 안 써요. 전골에는 항상 이게 빠지면 안 돼요. 소주. 네, <clears throat> 거의 일 인분에 사천 원이라고 생각하면은 어, 역대급 가성비라고 생각되지 않나. 그리고 이제 쿠팡에서 바로 구매해서 바로 로켓프레쉬로 날라오니까는 빠른 배송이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그 곱창도, 곱, 곱창도 그렇게 적은 편이라 좀 많이 넣어줬어요. 알찬 구성이에요, 알찬 구성. 곱창이 아르헨티나산이어서 살짝 곱이 쓸까 걱정 많이 했는데 곱은 하나도 안 쓰고 살짝 조금 질긴 감은 있어요. 근데 국물 맛은 일품이에요. 혼자 사시는 자취러들이나 직장인들 이런 분들이 사서 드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간편식이다 보니까는 이제 재료도 안 사도 되고 이거 다 돼 있는 거를 이제 조리만 하면 되니까. 확실히 전골에는 소주가 좀 일품으로 땡기게, 땡겨요. 아직 제가 맛집 리뷰에서는 대한곱창을 리뷰 안, 안 해봤는데 다음에 한 번쯤 가볼 만할 것 같아요. 만 오천, 만 육천 원 정도여서 솔직히 가격이 부담되진 않는데 양이 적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, 제가 보기엔 성인 남성 두 분이면 딱 적당하고 신혼부부 정도면은 한 조금 남을 것 같아요. 그걸 대망의 라면 사리. 국물도, 국물도 그렇게 막 맵지 않고 딱 신라면 정도? 칼, 칼칼하면서 맛있게 매운 정도예요. 곱창전골 육수에 끓인 라면. 와, 제대로요, 제대로. <clears throat> 와, 진짜 제대로예요. 그러니까 알배추에서 나오는 그 시원함이 이 전골을 더 시원하게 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날씨가 갑자기 추워진 날 뜨끈뜨끈하게 이런 국물 하나 딱 에다가 소주 하나 딱 먹으면은 하루가 마무리되는 기분이죠.
이거 거의 다 먹었어요. 제가 리뷰했던 것 중에서 저렴한 가격에 최고의 가성비. 근데 곱창이 조금 질긴 건 조금 아쉽긴 한데, 계속 먹다 보니까 느껴지는 게 국물에 좀 깊은 맛이 난다고 생각했던 게 이제 곱창에 나오는 그 기름이랑 이제 차돌박이 그 기름, 그리고 이제 약간 고추기름 이런 게 들어가다 보니까는 국물이 조금 농도가 깊어요. 그리고 계속 계속 혀를 자극시켜가지고 계속 먹게 돼요. 이상 탁이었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